방할 수 있는,
어머, 진짜 이게 물레 방한 거예요.
예.
우리 세대들은 이거 모르고 자랐어요. 저는 도시에서 커가지고. 오호이! 이들 방아로구나.
아, 이런 것도 있네요, 여기.
아, 방아 타령이 있어요, 노래가.
예.
예, 내가 저기 가서 얼굴을 들이대볼게요.
<laughs>
이들 방아, 사실 짓는 물방아요. 가사를 모르겠죠. 디딜 방아 노래 있는데, 이게 방아 타령이라는 노래인데요. 어릴 때 제가 가야금 병창을 했었는데, 가야금 타면서 하는데, 이 디딜 방아 보니까 노래가 자동으로 나와요.
네.
이럴 줄 알았으면 좀 가사를 외워놓을 텐데, 기억이 안 나네요. 우와! 에헤이요, 에헤이요, 어라우겨라 방아로구나. 저기가 진짜 방아 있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물레의 힘으로, 그죠?
예.
방아, 방아, 물방아야.
그러네요.
이게 곡식을 여기다 넣어야죠, 그죠?
예.
여기다가 곡식, 이게 안에 들어가서 넣어주고 싶다.
<laughs>
이렇게. 야, 우리 옛날에는 이거 답답해서 어떻게 이렇게 여기다 찧어서 먹었을까요?
음, 음. 나름 과학적인데요.
예, 이게 바람에 의해서 물레가 돌면서 물의 힘으로, 그죠?
예. 네.
이야. 예, 그런 노래도 있어요. 비 내리는 호남선에 보면은 2절, 하!
음. 네.
매주도 있다.
매주, 매주.
2절에 뭐더라? 1절은 어머님의 손을 놓고 놀았어. 2절이 물방앗간에서 맺은 사랑아, 뭐 이런 거 있어요. <laughs> 그 2절이 뭐더라, 잠깐만. 한번 불러볼게요, 가면서.
<laughs> 예.
<laughs> 가면서. 어머니, 펌프, 펌프.
어, 우리, 저 지난 영상에서 이거 얘기했었잖아요.
아, 맞아. 내가 펌프질 그랬잖아. 이거,
예, 맞아요, 맞아요.
구동촌역길 갈 때, 이거, 마중물.
예. 마중물 한다고, 예, 맞아요.
이거, 야, 추억의 펌프다.
예.
이게 펌프 그러면 안 되고, 펌프인데, 우리 옛날에 펌프질 그래.
펌프, 펌프.
그래갖고,
오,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자,
우후.
으쌰, 나와요.
와, 예, 엄청 잘 나와요.
이게 제가 어릴 때, 제가 도시에 커도 우리 집 마당에 이 뽕도 있었거든요.
와.
키가 작으니까 그때는 이렇게 매달려서 <laughs> 했어요. 야, 지금은 이렇게 하는데 그때는 조금 돼가지고 이막 매달려갖고 <laughs> 재밌다, 신난다.
아, 여기 배들 되게 많은데요?
이거 자꾸 노래가 나오는데 어떡하지?
요.
우리 뮤직 드라마인가요?
<laughs>
제가 오늘 뛰어놀아 했잖아요. 이래 바람 불 때.
예. 예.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히야 본님 내야 어서 가자 배 띄워라.
얼쑤.
그 다음 가사를 잘 몰라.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히야 본님 내야 어서 가자 띄워라. 둥기당당 둥당둥.
진짜 뮤직비디오 같아요, 뒤에 배경이.
우리 80년대 뮤직비디오.
어, 예, 맞아요, 맞아요.
동서남북 바람 불 때 내일본 우리 가도 우리 꿈 다짓더니 이때가 아니더냐.
우.
우후! 여기 올록볼록 연두빛 보여요?
음, 예.
우와.
와, 진짜.
네, 우리가 이쪽으로 해서 이제 기분 지나갈 때 여기는 밤에 조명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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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지금 구조물들은.
어, 저 다 동물들이네요.
예, 예, 그러네요.
음.
밤에 또 와야겠는데요? 불빛 보여드리러. 제가 오늘 우리 힐링 여행을 위해서 정자를 지어놨습니다.
어,
<laughs> 배도 띄워놓고. <laughs> 이거는 뻥인데.
어, 많이, 많이 고생하셨네요.
<laughs> 달성군에서.
음.
<laughs> 와, 백세정이라. 와.
아, 예, 100세, 예.
그게 100살까지 적어도 100살까지 살아라.
아, 기본적으로 100살은 살아야 된다.
네, 백세정 매점 있는데 뭘 팔죠?
아, 매점이네, 매점.
와, 여기는 첨단 전부 무인 판매대예요.
예. 어,
여기는 전부, 야, 이렇게 이제 기계들이 손님을 맞이하네요.
음료, 커피, 예.
들이 분수도 보이고요. 우와. 아하, 야경은 사진으로 봅시다.
아이스크림도 있고, 야경 있네요.
아이스크림 드실래요?
아, 아니요.
<laughs> 이게 야경이 이렇게 된답니다.
<laughs> 음, 네.
우리가 밤에 못 오니까.
와,
하하, 멋지네요.
예.
아, 여기 송해 씨 또 있네?
예. 송해 선생님.
네. 아, 여기 다 나오네요.
음,
부인 석옥이 여사.
음,
여기, 예, 부인의 고향.
음,
여기, 예. 최고령 방송인, 예, 송해 선생은 황해도 재령 출신으로 여기 나오네요. 1950년 한국전쟁 시 혈을 다신 월남하였다. 예, 나와요.
네.
예. 아, 이게 현 달성공원 육군본부에서 통신병으로 근무할 때, 예, 이렇게 얘기하고, 이 동네 와서, 예, 석옥이 여사를 만났고, 아, 2018년 1월에 별세하셨네요. 어허. 가요. 와. 이리 오너라.
네.
<laughs> 와, 위에서 보니까 멋져요. 올라와 보세요.
아, 한눈에 다 보이네요.
시원하다. 이제 밤 되면은 다 불빛이 들어오겠죠, 그죠?
네.
여기 저 사람들 걷고 있잖아요.
예.
이 둘레길도 참 운동하기 좋아요.
음.
걷기 정말 좋아.
데크가 완전히 다 돌아가져 있네, 끝에도.
예, 운동하기 정말 좋아요.
네.
아, 이곳이 극락이로다.
보니까 송해 선생님 노래를 한 곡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그거. 일요일의 남자.
여기 여러분 화장실 가보시면요.
<laughs> 예. 네.
<laughs> 전기가 탁 켜지면서 동시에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일요일에 남자 송해송 이렇게 나와요.
남자
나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런데 네.
엄청 크게 나오던데요. <laughs>
아, 오늘 가보셨구나. 전 지난번에 보니까 요즘 왜 전기 안 켜도 사람이 탁 들어가면 이제 센서에 불이 오면서 안녕하세요.
네. 네.
그래서 아이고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이게 자동으로 나와요. 여러분 오늘 송해공원 둘러봤는데요. 와, 백세정에 다녀오니까 다들 100세까지는 건강하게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송해선생님 생각하면서 우리도 다 같이 이렇게 고령이 돼도 씩씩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송해공원 이렇게 꽃천지 이야 오늘 정말 예, 다녀갑니다.
음, 네. 네. 음, 진짜 꽃 구경 완전히 많이 했어요. 음, 네.
여러분 오늘 많이 행복하시고요.
네.
좋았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laughs> 다음 편에 인드라 스님과 함께 떠나는 힐링여행 계속됩니다.
음.
기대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스님.